네, 말씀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십시오.
일단 정책이 네, 질문이시니까요.
네.
첫째로는 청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취업이다는 맞습니다. 그러나 청년에게 유일한 필요한 것이 취업이다는 아닙니다. 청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역량을 강화해서 특정한 기업에 취업하는 것보다는 어떤 상황, 현대 산업사회가 요구하는 기업의 수요에 맞는 역량을 가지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교육도 하고 직업훈련도 받는 거죠. 취업 자체를 지원하는 사업들은 사실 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 중앙정부도 1년에 2조 원씩 투자해서 하지만 실제로 성과가 별로 없지 않습니까? 냉정하게. 그런 상태에서 어떤 정책 결정 권한도 없고 뭐 입법 권한도 사실 없고 산업, 경제, 노동 구조에 대한 어떤 영향력을 크게 행사하기도 어려운 지방자치단체에서 취업에 지원을 할 수 없는 정책이니까 하지 말라라는 취지라면 잘못된 거죠. 일자리를 만들 수 없으면 이 정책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도 옳지 않다. 청년에게 필요한 것은 취업이기도 하지만 알바 시간을 줄이고 우리가 사회로부터 이렇게 보호받고 있구나, 관심받고 있구나, 버려지지 않았구나, 대한민국이 헬조선이 아니라 나를 그래도 위해주는 곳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하도록 소속감을 갖게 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다. 그리고 거기 더해서 복지 지출을 한다면 현금으로 줘서 딴 데 가서 막 써 없애거나 또는 뭐 저축하거나 하는 것보다는 한 번이라도 반드시 지역 소상공인들 골목상권 재래시장에 쓸 수 있게 상품권 형태로 지급하는 게 이중의 정책 목표를 이룰 수 있다라고 해서 한 게 저희 성남시의 청년 배당입니다. 이거를 취업 지원 정책이라고 이해하시는 것은 청년 수당과 약간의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하태경 위원의 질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재명 시장께서 다른 일정 때문에 좀 저희가 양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위원님들 질의하실 분들은 이재명 시장에게 질의하실 분들은 다 하시고 없으시면 귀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신보라 의원 질의하십시오.
지금 하라고요?
아니죠, 이재명 시장.
하면 되잖아요.
아니요. 지금 먼저 하십시오. 네. 먼저 그렇게 간사간에도 양해를 했습니다. 네.
좀 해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이재명 시장께 질의 드리겠습니다. 그럼 7분인가요?
네.
그 성남시 거주 24세 지급된 청년 배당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찾아보니까 SNS상에서 상품권을 현금화하거나 연인과 데이트, 자전거 구입, 가방 구입, 블루투스 구입 이런 것들이 사례들이 발생됐습니다. 물론 일부의 사례일 수 있습니다. 본질은 이렇습니다. 국민들이 피땀 흘려 번 좋은 사회 서비스 하라고 세금으로 내는 건데 사회 서비스에도 좋은 방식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왜 청년을 이렇게 의심하게 하는 행정 서비스를 하느냐 이것입니다. 청년 배당 상품권 물론 받는 사람이야 좋습니다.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돈이니 누가 안 좋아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거 아십니까, 시장님? 내가 하는 무상복지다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계시지만 이 24살 청년들에게 준 돈, 어떻게 보면 25살 청년들에게는 내가 첫 일자리를 갖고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나가는 세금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청년층의 분열을 조장하는 행정서비스를 하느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무상복지라고 천명하시는데 어떤 인터뷰에서 복지는 공짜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공짜 아니죠. 세금으로 내시는 홍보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무상복지라고 하는 이 홍보잔치도 그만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회서비스, 좋은 서비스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좋은 사회서비스라고 하는 건 명분, 목표, 그거에 대한 달성 효과들이 명확한 사업을 좋은 사회서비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지급하는 방식은 어떻게 보면 가장 쉽게 떠올릴 수 있는 행정서비스입니다. 만약 이게 가장 좋은 사회서비스라고 한다면 실상 우리나라 공무원도 다 필요 없습니다. 세금 다 걷어서 그냥 나눠주는 공무원 몇 분만 있으면 되니까요. 정말 청년들이 꿈꾸고 일하기 위해 고안한 가장 효과적인 행정서비스라고는 생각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청년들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배당 말씀하셨는데요. 취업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좋은 사회 서비스 얼마든지 구현할 수 있습니다. 뭐 매칭 서비스든 컨설팅이든 뭐 전담 콜센터 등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좀 머리를 좀 더 써서 고민하는 행정 서비스를 구현하는 것이 더 옳지 않겠습니까?
네.
네, 말씀하십시오.
제가 대답해도 될까요?
네.
네. 좋은 지적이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신보라 의원님한테 제가 이 말씀을 꼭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정책이 있으면 저한테 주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보다 더 나은 정책이 있으면 제가 하지요. 제안 주시면 고맙겠고요. 대한민국 정부에서 과연 청년들의 복지 향상이나 아니면 취업 지원을 위해서 실제 뭘 했느냐. 과연 청년들이 과연 기성세대보다도 더 나은, 옛날로 치면은 그야말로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해도 괜찮은 그런 세대냐. 우리 신보라 의원님은 의원님 되셨으니까 이미 기득권 사회에 들어오셨지요. 그러나 분명하게 말할 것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청년들은 이미 역사상 가장 어려운 취약계층이 되고 말았습니다. 기성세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규 세대, 청년 세대도 이미 우리는 아버지 세대보다 더 상황이 나쁠 거라고 생각하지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정부에서 또는 국가 차원에서 한 정책들은 실제 뭐 2년 동안에 어디 뭐 취업을 하면 한 달에 50만 원씩 지원하는 뭐 그런 정책들도 해봤고 여러 가지 정책을 했습니다만 청년들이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다, 탈출하고 싶다고 말하는 이 현상은 결코 개선되지 않았거든요. 더 나빠졌습니다.
즉, 그 부분은 다 공통적인 내용이니까요.
잠깐만요. 그래서 성남시는 청년들 위한 정책을 뭔가는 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거는 정부는 서민 증세하고 국가 빚 늘려가면서 복지들 축소해갔지만 성남시는 정해진 세금 잘 관리해서 빚 갚고 정부 지원 받지 않고 빚내지 않으면서 세금 아껴서 새로운 복지 정책을 만들었고 그중에서 노인복지, 그다음에 보육복지, 교육복지 이런 거 다 하고 난 마지막 단계에 청년복지로 이거 청년배당 시작했거든요.
아유, 네.
그런데 만약에 저희가 예산을 아껴서
네, 간단하게 답변해 주셨, 네.
그러면 정부에서 하는 것처럼 4대강처럼 강연합하고 또는 자원 외교한다고 마구 낭비하고 또는 방위비리처럼 쓸데없는데 돈 쓰고 하는 것보다는 이 아낀 돈을 국민들한테 우리 세금 내는 국민한테 되돌려주는 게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건 논지를 흐리는 답변이시고요. 간단히 한마디로 정리해 주십시오. 네. 그러니까 되돌려주는 방식이 현금으로 되돌려준다는 게 좋은 행정 서비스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방식에 제가 그 말씀 아까 질문하신 거를 지금 제가 답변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 정도로 답변 듣겠습니다.
써놓고 순서대로. 그 말씀. 그러니까 그러면 왜 하필 현금을 주는 거냐? 현금을 주지 않고 청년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정책을
제 질의 순서에 원래 뒤에 말씀드리려고 했던 걸 지금 다 배려를 하셔서 하는 거니까요.
아니 질문하신 걸 제가 답하는 중인데요. 아까 저는 질문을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질의 끝에 답변을 드리려고 요구했던 건데 제 질의 시간이 없어지니까요.
아, 그래요? 그럼 이따가 하겠습니다. 이따 하겠습니다. 이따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참고인 질의 좀 드릴게요. 아, 시간을 너무 많이.
신보라 위원께서는 제가 시간을 나중에 또 드리겠습니다.
예.
나머지 시간을 한 2분을 더 드릴 테니까요.
네.
나중에 쉬었다 하셔도 되고.
어쨌든 질의가
네. 제가 더 드리겠다고요. 아니, 왜 그러냐면 아까 저희 회의 시작 전에 간사들끼리도 이재명 증인에 대해서는 먼저 저 질문하실 의원님들이 다 하고 먼저 보내고 나서 그 다음 또 진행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질의한 시간만큼은 보다 더 많은 답변 시간을 지금 갖고 너무 편하게 말씀을 해서 제가 답변을 하는 건 답변 시간은 제가 질의한 시간보다 지금 더 많은 시간을 쓰시고 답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제가 충분하게 배려하겠습니다. 충분하게 시간 드리겠습니다.
근데 <laughs> 4대강이 어쩌고 저쩌고 논점을 흐리는 방식으로 답변하지 마시고요.
아, 논점 흐리는 게 아니라 제가 아낀 예산을 어디다 쓸까를 물어본 거예요.
제가 좋은 행정 서비스 하라는 것과
예산을 아껴서 어디다 쓸까요?
네, 자, 이렇게 하시죠.
1분 안에 정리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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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1분이면.
저기 하고요.
시간을 더 주십시오.
나중에 5분 더 드릴게요.
네.
아니, 다른 참고인 할 때는 5분 더 드리겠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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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단 마무리를 해 주십시오.
네. 제가 답변할 시간을 위원장님께서 정해 주실 테니까요.
이재명 증인에 대해서는.
그래서 아까 말씀 많이 드리면 그러면 시는 자치단체들은 세금을 자체적으로 책정할 권한도 없는데 이미 정해진 예산을 가지고 최대한 아껴서 어디다 쓸 것이냐 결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희가 예산을 많이 아껴서 빚 갚고 그다음에 여력이 생겨서 그걸 이런저런 복지하다가 또 더 아껴서 또 여력을 만들었으면 그거를 그러면 과거로 되돌아가서 토목공사나 쓸데없는 예산 낭비하라고 권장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기존에 꼭 필요한데 노인복지, 보육복지, 교육복지, 장애인복지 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순위로 뒤에 밀려있던 새로운 복지들을 한 거예요. 청년도 마찬가지란 말이죠. 우리가 성남시가 지출하는 복지 예산 약 6천억 가까이 중에서 노인복지는 30 몇 프로 되지만 사실 청년복지는 1%가 안 됩니다. 그런데 요거 해봤자 1% 겨우 넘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왜 현금을 주느냐 할 게 아니라 현금을 주지 않는 다른 방식들이 정말로 유용한 방식이 있으면 그걸 안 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이 현금을 지원하는, 또 지역 상품권을 지원해서 지역 경제에 도움을 주는 방식은 청년도 만족하고 지역 소상공인들도 다 만족하는 정책이기 때문에 저한테 왜 현금을 주냐라고 만약에 말한다면 또 깡 왜 하게 만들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현금 주는 것보다는 지역 상품권을 줘서 한 바퀴라도 반드시 더 회전하게 하는 게 더 잘하는 거잖아요. 거기서 생기는 약간의 부작용을 가지고 마치 침수봉도에서 이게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처럼 하는 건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네, 이제 마무리를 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네.
이걸 제가 홍보수단으로 썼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거 홍보수단으로 쓴 게 아니고요. 복지 지출을 한 겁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국민한테 복지 많이 하면 국민 나태해진다 이런 생각하는 분 계시던데 복지를 늘리는 거는 헌법 34조 2항에서 정한 국가의 의무고 세금을 내는 국민의 권리죠. 필수 비용을 최소한으로 줄여 쓰고 최대한으로 아껴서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 데 지출하는 건 칭찬받아 마땅한 일인데 제가 왜 이걸 가지고 포퓰리스트는 이런 비난을 받는지 저는 이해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자, 우리, 네, 네.
그런 내용으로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신보라 위원님의 질의는 마치도록 하고, 이재명 증인에 대해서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안 계시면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